3월 8일 오전 11시 광양매화축제 개막식에서 다시 한번 얼음 위에서 맨발 오래서 있기 세계 기록에 도전합니다. 이합정 국회의원 회관에서 세운 4시간 45분 도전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이렇게 스텝파로 등과 함께 허벅지 근육을 키워줘야 합니다. 4시간이 넘어가면 허벅지가 떨리니까 그리고 등이 아픕니다. 4시간이 넘어가면 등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안쉬고 계속해서 숙여서 엉덩이, 허벅지 근육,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 허리 근육 등 근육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안쉬고 2시간을 이렇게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오래 서 올해 서 있기 세계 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자신의 기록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무려 4시간 45분 동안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었는데요. 조 씨는 기후 변화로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 도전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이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맨발로 얼음 위에 올라간 환경 운동가 조승환 씨. 주먹을 불끈 쥐며 기록 경신 의지를 다집니다. 일반인은 5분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도전. 지켜보던 사람들도 조 씨의 손을 잡으며 응원을 보냅니다. 두 발은 빨개지고 근육이 굳어 감각도 느끼기 어려운 상태가 됐지만 조 씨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자신이 세운 세계 기록보다 5분 늘어난 4시간 45분을 달성하고 나서야 얼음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조 씨는 2017년 일본 후지산, 2021년엔 한라산 맨발등반에 성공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조 씨는 고통을 견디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려나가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산하의 발은 아픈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 전 세계에 울림을 주면 좋겠다. 세계 신기록 달성에 성공한 조 씨는 앞으로 5분씩 기록을 더해 미국 유엔 본부 앞에서 얼음이 7시간 서 있기 도전에 나서겠다는 각오입니다. TV조선 이태입니다.